안녕하세요, 사랑해중고차 이현호입니다. 오늘도 차량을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알페온 차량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검정 색깔 바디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대를 주행을 했으며 입고 당시 외판 교환 한 건도 없었고요. 성능 검사 당시 누유 한 올도 없었던 올 양호 판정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주행 기간까지도 일 인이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었던 차량이고요. 차량은 아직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사랑해중고차 판매가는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혹여라도 다른 스펙의 차량이 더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저희 사랑해중고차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더 다양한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유리부터 보실게요. 네, 전면부 유리 부분입니다. 제가 매번 유리를 먼저 확인을 하는데요. 그만큼 유리 같은 경우가 차량이 판매가 되고 난 이후에 뭐 훼손된 현상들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사소한 부분이긴 하지만 좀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히 와이퍼 하단 부분까지도 들어서 손상이 된 부분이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 보셔야 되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돌팀이라든가 뭐 훼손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벗겨진 곳 없이 뭐 들뜬 부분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전면 쪽 본네트 쪽도 한번 보실게요. 전면 본네트 부분입니다. 전면 본네트 부분 전체적으로 뭐 붓터치, 뭐 스크래치, 훼손 현상 전혀 없고요. 수리를 해야 할 곳, 수리를 해야 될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현재 나오는 차량에 비해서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세련된 디자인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의 그릴 상태, 그리고 알페온의 엠블럼 같은 경우도 아주 깨끗한 장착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뭐 백화나 스크래치, 훼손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하단 범퍼 부분까지도 뭐 하단에 뭐 스크래치 가기 쉬운 부분까지도 전혀 훼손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전면부 쪽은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 부분입니다. 측면부 쪽도 제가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뒷범퍼, 뒤쪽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쪽 휀다까지도 단차는 전혀 보여지고 있지 않고요. 문콕 기스, 뭐 수리를 해야 될 곳, 수리를 해야 할 곳은 전혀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트레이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휠, 먼지 묻은 거 외에는 크게 뭐 훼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 같은 경우도 뭐 훼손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 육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휠 기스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네요. 네, 이어서 차량 후면부 쪽도 볼게요. 예, 후면부 유리 뭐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리드, 알페온의 엠블럼과 레터링까지도 아주 깨끗한 부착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 쪽 범퍼까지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안쪽입니다. 네, 깊이감도 있고 넓기도 좀 제법 넓은 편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쪽 내장재 부분까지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쪽으로는 구입 시 제공되었던 스페어 타이어 공구 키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전혀 보여주고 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반대편과 동일하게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트레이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휠, 아, 요쪽에 아주 미세하게 살짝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하단의 실패널 쪽까지도 뭐 먼지 살짝 묻은 거 외에는 크게 뭐 특이사항 없고요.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쪽 휠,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네요. 네, 이렇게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 상태 한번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일 인이 관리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검정 색깔 바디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실내 상태는 어떨지 실내로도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실내로 이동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실내 상태 및 버튼 동작 상태를 먼저 살펴봤는데요. 일단 실내 내장재 같은 경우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던 차량이었고요. 버튼 상태 같은 경우도 뭐 훼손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었고, 시운전을 통해서 차량 제가 먼저 시운전도 해봤지만 뭐 엔진 미션이라든가 하부의 잡음 소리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운행을 해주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전면부 계기판 쪽을 먼저 보시면 아무런 경고 표시 없이 십일만 천팔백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옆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닫히고 열리고 깨끗한 동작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쪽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가죽 벗겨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 버튼 같은 경우도 뭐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면 쪽 옵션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사전에 제가 썬루프도 확인해 봤는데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리고 닫히고 기계적인 잡음 없이 아주 깨끗한 동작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는 지금 아까 가죽 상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 뭐 벗겨진 부분 없이 약간의 뭐 주름이 있는 거 외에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센터 fascia 쪽도 한번 볼게요. 센터 fascia 쪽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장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밑으로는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내비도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 영상도 한번 볼게요. 후방 영상도 주차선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고, 그 하단으로는 이제 미디어, 오디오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디오 같은 경우도 사전에 체크를 해봤지만 전혀 무리 없이 동작을 잘 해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 날이 더워서 에어컨 바람이 너무 시원하네요. 에어컨 바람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우드톤으로 지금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뭐 그립감 좋은 지금 기어 레버 같은 경우도 뭐 벗겨진 곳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차세 제어 장치, 전방 센서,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이 차량 또 전 차주분께서 walk-in 시스템도 따로 장착을 해놨는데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walk-in 시스템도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 상태도 뭐 훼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 글로브 박스 쪽 가죽 상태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가죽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 공간도 훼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 실내 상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뒤쪽은 어떨지 뒤쪽으로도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뒤쪽 실내를 이동했습니다. 일단 제가 뒤쪽 실내로 이동해서 자리에 착석을 해봤는데요. 일단 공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뭐 좁지도 않고 많이 넓지도 않지만 충분히 뭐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었고요. 실내 상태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뭐 이물감 없고 실내 내장재 부분 같은 경우도 훼손 현상이 없어요. 그리고 뒤쪽 가죽 상태 같은 경우는 주름도 거의 많이 보여지고 있지를 않는데요. 일단 뒷좌석에는 거의 사람을 안 태우셨던 걸로 판단이 돼요. 뒷자리 같은 경우도 열선 버튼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암레스트 같은 경우도 여기 사용을 안 하셨는지 가죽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가죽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도 컵홀더, 장거리를 이동하실 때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컵홀더 이쪽 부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 공간까지 한번 다 살펴봤는데요. 외부로 이동해서 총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외관과 실내 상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었던 차량인데요. 차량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말하자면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면서 성능 검사 당시에도 누유 한 올 없었던 올 양호 판정을 받았던 차량입니다. 입고 전까지도 이 차량은 일 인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었던 차량이고요. 현재 판매가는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 다른 스펙의 차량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저희 사랑해 중고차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밖에 탁송 문의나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해 중고차 이현호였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해 중고차 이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